잠깐만. 아니 이거 감도 못 바꿔? 뭐야? 시작이야 벌써? 자막 한글로 나와요? 자막이 없는데? 기본 룰이 뭔데? 자, 8번 출구입니다. 자, 일단 차 있죠. 빨간색, 파란색, 빨파노. 저 뭔 게임이야 이게. 뭐 어쩌라는 거야. 빨파노에다가 잠깐만 8번 출구에서 아니 씨, 뭔 게임인지 모르겠네. 어, 깜짝! 아니지. 어? 어? 아! 이해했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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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해했어! 깨겠다! 나 이제 깰 수 있어, 깰 수 있어, 깰 수 있어. 아, 뭐야, 쉽네. 505번이야. 8번 출구. Hi, 아저씨. 똑같고요. 1층. 자, 아주 달라요. 2층. 아니, 너무 쉬운 거 아니야, 게임이? 8번 출구.
맞는 거 같은데? 3층 너무 쉬워요. 8번 출구. 존나 빨리 오네 이 새끼. 걸음걸이가 빠르죠? 4번 출구. 아이. 저게 뭐 이상한 게 있죠? 5번 출구. 어? 맞는 거 같은데? 6번 출구. 7번 출구. 아, 씨, 뭐야! 어? 아, 씨! 리셋이야? 잠깐만. 문 3개. 아, 근데 게임 쉬운데? 1시간 만에 깨겠는데? 이게 뭐가 어렵다는 거지? 1번 출구. 아이. 휴대폰 있고. 2번 출구. 아이. 아, 씨, 뭐야? 뭐지? No smoking. 문 3개. 빨판호. 이 순서도 맞고, 이것도 맞고, 아저씨도 맞고. No smoking. 아이, 뭐야?
아, 내가 봤을 때 왼쪽 벽지는 항상 똑같고, 아, 문이 열려있네. 네, 수고요. 깨달았고, 왼쪽은 항상 거의 비슷. 이거 있고, 아, 환풍구가 한 개였던 것 같아. 그치? 잠깐만. 저기 계단이 있는데? 왜 아저씨가 안 오지? 이러면 다른 거잖아. 다른 거 맞겠지? 3번 출구. 환풍구가 원래 두 개인가? 원래 두 개네. 있고, No smoking. 문 열려있고 3개 있고, 아저씨는 머리 없고 휴대폰이 있고. 4번 출구. No smoking. 환풍구 2개. 문 닫혀있고, 문 닫혀있고, 문 닫혀있고, 3개에다가 아저씨 휴대폰에 다 있죠. 뭐야? 돌아가랬잖아. 돌아가랬잖아! 5번 출구. No smoking. 문 닫혀있고, 문 닫혀있고, 문 닫혀있고, 아저씨 정상인이고. 6번 출구. 아, 뭐야! 어? 아니, 이거 맞는데? 5번 출구. 카메라 있고, no smoking, 빨파도 그림 똑같고 있고, 문 다 닫혀있고, 휴대폰 있고, 신발 똑같고. 이거마저 틀리면은 억까다? 어?
아, 아까 7번이 뽀락이었다고? 자, no smoking 8번 출구 빨판호 문 달려있고 환풍구 2개, 환풍구 위치 이렇게 가위했고 그림 똑같고 눈 2개. 어? 키가 좀 큰 거 같은데? 아닌가? 아, 이거 맞네. 키 큰 거. 진짜 깨달았다 이제. 1번 출구 1시간 컷만 내면 되는 거잖아. 자, no smoking 8번 출구 환풍구 2개, 빨판호 그림 맞고 문 하나 둘 셋 소화조까지 눈높이 딱이고 휴대폰에 오케이. 2번 출구. 아, 이 새끼 쪼개고 있네. 아, 아저씨 씨! 쪼개고 있었어. 아, 씨.